2020년 6월 7일에 통합 시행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물 200g에 A물질 2.9g을 녹인 용액의 어는 점은 단 물의 어는 점 내림 상수 그리고 A물질의 분자량 주어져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이하기 위해서는 어는 점 강하도, 빙점 강하죠. 델타 TF는 KF 곱하기 몰랄 농도. 이때 몰랄 농도는 용매 1kg 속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하고 같습니다. 그러면 용질의 몰수는 질량을 분자량으로 나눠준 것하고 같죠. A물질 2.9g 나누기 분자량 58g per 몰. 용매 1kg이 기준이에요. 그런데 물 200g이죠. 계산해주면 0.25 몰 per 킬로그램이에요. 몰랄 농도를 구했으니까 여기에 대입을 해줘야 되겠죠. 어는 점 내림 상수값이 주어졌습니다. 1.86 도씨 킬로그램 per 몰 곱하기 0.25 몰 per 킬로그램이죠. 킬로그램 없어지고 몰 단위 없어집니다. 그러면 0.465 도씨가 나오죠. 2번은 다음과 같은 기체가 일정한 온도에서 반응을 하고 있다. 평형에서 기체 A, B, C가 각각 1몰, 2몰, 3몰이라면 평형상수 K값은 얼마인가?
이와 같은 평형 반응식이 있을 때 평형상수 K는 이와 같이 나타내 줄 수 있죠. 주어진 문제에서 평형상수 K 값은 이와 같습니다. A, B, C가 각각 1몰, 2몰, 4몰이에요. 그러면 A는 1, B는 2, C는 4 대입을 해준다면 계산해주면 되겠죠. 2가 나옵니다. 3번 0.01 노르말에 아세트산의 전리도가 0.01이면 pH는 얼마인가? 전리도는 전체 전해질 중에서 이온으로 얼마나 되었는지, 이온화되는 정도를 말하죠. 이온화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HA는 수소이온하고 A- 이온으로 분해된다고 했을 때 이온화도는 산의 초기 농도 분의 산의 평형 농도 이와 같습니다. 전리도가 0.01이에요. 그러면 0.01은 초기 농도가 0.01 노르말이죠. 분의 평형 농도, 이 값을 구하셔야 되겠죠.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입니다. 그러면 pH는 마이너스 로그 수소이온의 농도하고 같죠. 대입해줍니다. 마이너스 로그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그러면 pH는 4가 나옵니다. 4번 액체나 기체 안에서 미소 입자가 불규칙적으로 계속 움직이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콜로이드 용액의 성질 중에서 틴들 현상, 콜로이드가 빛을 산란시켜서 빛의 진로가 보여요. 예를 들어서 영화관에 있는 영사기 보시면 빛의 흐름을 보실 수가 있죠. 다이알리시스, 투석이죠. 반투막 통과를 못하는 성질을 이용을 합니다. 전기영동은 전기를 띠는 콜로이드 입자가 녹아있는 용액에 전기를 걸어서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으로 이동하는 현상을 말해요. 브라운 운동은 콜로이드 입자가 불규칙하게 직선 운동을 하는 것을 말한다. 냄새가 확산되는 거나 연못 위에 꽃가루가 떠서 이동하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틴들 현상은 입자의 크기, 그리고 다이알리시스 입자의 크기를 이용을 하죠. 그리고 전기영동은 콜로이드 입자의 하전을 이용한 것입니다. 미소 입자가 불규칙적으로 계속 움직이는 것은 브라운 운동입니다. 5번. 다음 중 파장이 가장 짧으면서 투과력이 가장 강한 것은? 방사선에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이 있었어요. 알파선의 경우에는 양전하를 띠고 음전하를 띤 베타선에 비해서는 질량이 비교적 크죠. 베타선의 경우에는 전자의 흐름이었고 감마선은 높은 에너지 파장인 짧은 전자기 복사였습니다. 이 중에 투과력은 감마선, 베타선, 알파선 순이에요. 투과력이 가장 강한 것은 감마선입니다. 6번 문제는 1패러데이의 전기량으로 물을 전기분해하였을 때 생성되는 수소기체는 0도씨 1기압에서 얼마의 부피를 갖는가? 이 문제의 경우에는 2020년 8월 23일에 시행되었던 문제 중에서 산소기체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가 나왔었죠. 이번에는 수소기체입니다. 물의 전기분해식. 물이 전기분해되면 수소하고 산소로 분해가 되죠. 1패러데이는 전자 1몰의 전기량이죠. 수소전자 4개가 이동을 해야 해요. 1몰의 물이 전기분해가 된다면 수소전자는 2개가 이동해야 돼요. 1패러데이는 전자 1몰의 전기량이니까 수소전자는 0.5몰이 되겠죠. PV는 nRT라고 하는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을 이용을 합니다. 부피는 P분의 nRT 대입을 하죠. 0.5몰 곱하기 이상기체 상수 0.082 ATM 리터 per 몰 켈빈 곱하기 0도씨예요. 273.15 켈빈 나누기 1 ATM. ATM 단위 없어지고 켈빈 단위 없어지죠. 몰 단위 없어지고 남는 단위는 리터입니다. 계산해주면 11.2리터예요. 또 다른 방법으로 수소 2몰이 표준 상태에서 22.4리터, 만약에 부피비로 1 분해되었다면 미지수 X는 11.2리터죠.
7번. 구리줄을 불에 달구어 약 50도씨 정도의 메탄올에 담그면 자극성 냄새가 나는 기체가 발생한다. 이 기체는 무엇인가? 이 방법은요, 메탄올을 접촉 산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메탄올을 접촉 산화시키면 포름알데히드하고 물이 생성되죠. 답은 1번입니다. 8번. 다음의 금속 원소를 반응성이 큰 순서부터 나열한 것은? 금속 원소예요. 금속 원자가 산화돼서 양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큰 순서로 표현된 것을 고르면 됩니다. 이 문제는요. 주기율표상에서 이쪽으로 갈수록 비금속성, 이쪽으로 갈수록 금속성이 커지죠. 주어진 문제에서는 세슘, 루비듐, 칼륨, 나트륨, 리튬이 됩니다. 9번. 기체의 확산 속도는 기체의 밀도 또는 분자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한다라는 법칙과 연관성이 있는 것은? 이 법칙은 그레이엄 법칙이죠. 기체의 확산 속도를 이용해서 분자량을 측정합니다.
이와 같은 관계식이 있죠. 이 부분은 확산 시간인데 무거우면 빨리 못 가겠죠. 10번. 다음 물질 중에서 염기성인 것은? 우선 동그라미 1번은 아닐린이죠. 2번은 니트로벤젠. 니트로벤젠의 수용액은 약한 산성을 띱니다. 페놀도 약한 산성이죠. 벤조산, 산성을 띱니다. 염기성인 것은 1번 아닐린입니다. 아닐린이 물에 녹으면 산과 염기가 되죠. 11번. 다음의 반응에서 환원제로 쓰인 것은? 환원제는 자신은 산화되고 다른 것을 환원시키죠. 그렇다는 말은 산화수가 증가해야 돼요. 그 말은 자신이 산화된 것을 찾으라는 말이죠. 망간의 경우 산화수가 플러스 4죠. 플러스 2입니다. 산화수가 감소했죠. 산화제로 쓰였어요. 환원됐으니까. HCl에서 Cl은 마이너스 1이죠. 0이 되었네요. 산화수가 증가했어요. 환원제로 쓰였습니다. 12번. 이와 같은 전자구조를 가지지 않는 것은? 동그라미 1번부터 동그라미 4번까지 전자구조를 한번 나타내 볼까요?
원자번호 9번 플루오르의 경우에는 1s에 2개, 2s에 2개, 2p에 5개죠. 2s에 2개, 2p에 5개로 이와 같은 전자구조를 갖습니다. 원자번호 17번인 염소는 앞부분은 네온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3s에 2개, 3p에 5개. 원자번호 34번. 원자번호 18번인 아르곤으로 대체를 할게요. 앞부분은 4s에 2개, 3d에 10개, 4p에 4개입니다. 다르네요. 원자번호 53번 아이오딘은 이와 같은 전자구조를 가집니다. 답은 3번이에요. 98% 황산 50g에서 황산에 포함된 산소 원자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98% 황산 50g은 49g과 같죠. 몰수는 질량을 분자량으로 나눠준 것과 같죠. 49g에 해당되는 몰수는 0.5몰에 해당됩니다. 1g몰이 차지하는 분자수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아보가드로 수죠. 황산에 포함된 산소는 4개예요. 산소 원자수는 0.5 곱하기 4, 4개 곱하기 6.02 곱하기 10의 23승 계산해주면 1.204 곱하기 10의 24승계입니다. 4번이 답이에요.
14번입니다. 질소와 수소로 암모니아를 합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은 다음과 같다. 암모니아의 생성률을 높이기 위한 조건은 르샤틀리에의 원리를 이용하셔야 되죠. 이 암모니아의 생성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반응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반응이 되려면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온도는 낮춰주고, 그러면 발열 반응 쪽으로 평형이 이동을 하겠죠. 그리고 압력은 높여야 합니다. 분자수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몰수가 적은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여기는 총 4몰, 그리고 여기는 2몰이니까요. 온도는 낮추고 압력은 높이는 반응으로. 15번. pH가 2인 용액은 pH가 4인 용액과 비교하면 수소 이온 농도가 몇 배인 용액이 되는가? pH가 2예요. 그러면 수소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2승이죠. 그럼 0.01이죠. pH가 4, 수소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4, 0.0001이에요. 수소이온 농도 배수는 0.01 나누기 0.0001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100배입니다. 16번. 다음 그래프는 어떤 고체 물질의 온도에 따른 용해도 곡선이다. 이 물질의 포화 용액을 80도씨에서 0도씨로 내렸더니 20g의 용질이 석출되었다. 80도씨에서 이 포화 용액의 질량은 몇 그램인가? 80도씨에서의 용해도는 용질 100g 더하기 용매 100g분의 용질 100g. 실제 80도씨에서의 포화용액 질량을 모르죠. 그래서 80도씨의 용해도하고 같다고 놓고 비교를 하시면 자, 이렇게 계산해 줍니다. 그러면 X는 50g이 나옵니다. 17번. 중성 원자가 무엇을 잃으면 양이온이 되는가? 중성 원자. 중성 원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이 같이 존재하죠. 전자를 잃어요. 그러면 잃은 전자수만큼 플러스 전하를 많이 띠는 양이온이 되겠죠. 전자를 잃으면 양이온이 된다. 2차 알코올을 산화시켜서 얻어지며 환원성이 없는 물질은 2차 알코올을 산화시킨다고 합니다. 산화시키면 케톤. 2차 알코올을 산화시키면 케톤을 얻을 수가 있죠. 19번. 다음은 표준 수소전극과 짝지어 얻은 반쪽 반응 표준 환원 전위값이다. 이들 반쪽 전지를 짝지었을 때 얻어지는 전지의 표준 전위차는 기전력이죠. 기전력은 플러스 전지와 마이너스 전지의 전극 전위값의 차를 말합니다. 전지의 기전력은 전극 전위값이 큰 쪽에서 전극 전위값이 작은 쪽을 빼준 것과 같아요. 그러면 플러스 0.34 빼기 마이너스 0.23이죠. 계산해보면 플러스 0.57이 나와요.
20번 디에틸 에테르는 에탄올과 진한 황산의 혼합물을 가열하여 제조할 수 있는데 이것을 무슨 반응이라고 하는가? 에탄올하고 진한 황산의 혼합물을 가열해서 얻어지는 디에틸 에테르, 물이 함께 생성됩니다. 물과 같은 저분자가 빠져나오는 것을 축합 반응이라고 합니다.